순환소수 문제 같이 풀어보도록 하자. 기약분수를 소수로 나타낼 때 연수는 분자를 잘못 봐서 정국이는 분모를 잘못 봐서 이렇게 다른 분, 소, 순환소수를 만들었는데, 자, 두 사람이 잘못 본 분수도 기약분수라고 할 때 처음 기약분수를 순환소수로 나타내시오. 자, 그러면 연수는 연수가 잘못 보고 만들어낸 순환소수를 분수로 만들어 보면 구십분의 구십분의 백칠 빼기 십이지, 그치? 그러면 구십칠이 되는데, 자, 얘를 기약분수로 만들어 보면 어, 기약분수가 되질 않네. 자, 정국이는 그러면 순환마디가 하나니까 구분의 오십팔 빼기 오를 하면 구분의 오십삼. 그러면 연수는 분자를 잘못 봤으니까 분모를 맞게 본 거고, 정국이는 분모를 잘못 봤으면 분자를 맞, 맞게 본 거지. 그러면 실제로 처음 기약분수는 구십분의 오십삼이었어. 자, 그럼 얘를 갖다 순환소수로 만들면 되니까 오십삼을 구십으로 나누면 영 점 오팔이 되겠지.